Body cartilage junction이고요. 그 다음에 이게 tip이고요. 그 다음에 코 하다 보면 연골에서 쏙 꺼지는 데가 있잖아요. SA인데 요 쏙 꺼지는 데가 바로 supra tip area라고 하잖아요. 여기에 필러 넣어주기도 하고 하잖아요. 그죠? 근데 이게 생각보다 많이 안 올라온다. 그래서 여기다 실을 넣어가지고 compra지라고 하죠. 실을 넣는 그런 작업을 하게 된다. 그리고 코끝은 연골이잖아요. 연골이기 때문에 이것을 low lateral cartilage, low lateral cartilage의 연골인데요. 두 쪽이 있어요. 두 쪽이 이렇게 붙어 있거든요. 근데 얘가 짝 붙어 있는 애면은 이제 약간 뾰족할 거고요. 짝 붙어 있으면 뾰족할 거고, 이게 짝 안 붙어 있으면은 약간 boxy tip이라 해서 약간 넓은 그런 팁이 있어요. 그죠? 근데 이제 외국 사람한테 이런 tip들이 꽤 있더라고요. 그죠? 근데 요것도 어릴 때 보면 되게 예쁘기도 해요. 근데 이제 이게 너무 크면 안 예쁘겠지만, 그죠? 예. 우리나라하고 좀 다르더라고요. 그죠? 그죠? 그래서 똑같은 코를 가진 사람도 나이가 지나면서 어떻게 되냐면 이 여기 있는 연골과 여기 있는 연골의 join이 붙어 있는 것이 약간 늘어나기도 하거든요. 그 다음에 요거 코뼈와 연골이 또 짝 붙어 있다가 좀 늘어나기도 해요. 그러면서 코가 어떻게 돼요? 밑으로 처져요. 코가 점점 점점 밑으로 처집니다. 처지고 얘와 요 연골과 요 연골이 딱 붙어 있는 게 이완이 되면요, 코가 넓어져요. 아시겠죠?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코가 미워진다. 아시겠죠? 그래서 코가 여기 뼈와 연골이 연결되는 부분이 이완이 되고, 그래서 코 연골이 내려가고 넓어지고, 이게 넓어지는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넓어지고 처지고 꺼진다. 요게 이제 나이가 들면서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그 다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nasolabial fold에 대한 얘기인데요. Facial artery가 이렇게 쓱 올라와서 infralabial, supralabial, columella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올라가거든 가는데, 여기가 이제 팔자주름이잖아요. Nasolabial fold 주변이잖아요. 근데 여기에서 얘가 지나가는 층은 어느 층일까요? 지방층이죠. 지방층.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지방층이니까 우리가 시술할 때 극단적으로 얇게 시술하거나 극단적으로 뼈 위에 시술할 수밖에 없는 거죠. 알겠죠? 그러면 여기 지방층은 cannula로 하면 안 돼요? 되죠. 되긴 되는데 조심스럽게 해야 되죠. 그죠? 샤프한 cannula 쓰면 또 오히려 위험하죠. 그래서 저는 bone touch하고 하는 시술을 되게 좋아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가 거미